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희 지난번에 저희가 1인 가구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OECD 주요국들의 현황들을 한번 좀 짧게 일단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요.
그쵸.
네네.
왜냐하면 가까운 미래거든요.
그렇죠.
OECD 국가들의 지표를 좀 꼼꼼하게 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네네.
제가 좀 갖고 와봤는데, 이제 2020년도와 21년도 보고 자료를 통해서 만든 표예요. 그래서 약간 나라마다 1년 정도의 차이는 있는데요.
음, 네.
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인 가구가 가장 높은 나라는 <laughs> 비율이 높은 나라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핀란드.
네. 네, 컨닝 페이퍼 보셨죠?
네.
<laughs> 예, 핀란드가 47%.
와, 거의 절반이에요.
네, 그래서 한 명이 네, 그렇습니다.
두 명 중 한 명이 1인 가구라는 얘기잖아요. 네네.
스웨덴이 2위인데요.
네.
45.4%. 거의 뭐 육박하고 있죠. 절반을 육박하고 있고요.
그러네요.
독일이 이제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일본도 만만치 않은데요?
42%로. 일본 만만치 않죠. 예.
일본 정말 만만치 않네요.
네네. 예, 앞서 나가고 있고요.
네네.
프랑스는 우리의 기대대로 예, 순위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한국이 예, 네.
근데 OECD 주요국 중에서도 한국이 이렇게까지 상위권을 차지할, 하긴 뭐, 우리나라는 또 모든 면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음. 네, 빨리빨리 가고 있잖아요.
네네. 놀랍지도 않은데 그래도 또 1인 가구 비중까지도 이렇게 또 선두에 또 서 있네요.
네. 놀랍죠.
네.
사실은 그 변화 과정이 직선 상승하는 거 우리 지난 시간에 봤잖아요.
정말 빨라요. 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빨리 늘어난 나라가 없습니다. 사실 빠르고요.
맞아.
미국, 캐나다를 앞질렀다라는 거, 영국을 앞질렀다는 거는 뭐 좋아야 될지 슬퍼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사회가 이만큼 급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의 강점인가요?
맞습니다.
이 변화하는 파도에 얼른 올라타고 그 속도를 내는 것이?
뭐 일장일단 있다고 할 수 있겠지만 아, 좀 무섭기도 하네요, 이게.
<laughs> 네, 네. 그렇죠. 지금 우리가 1인 가구, 그렇죠.
네네. 뭔가 준비할 시간이 없다라는 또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1인 가구 비율이 33%가 넘어갔는데요.
네. 음.
지금 요 수치는 20년도 자료인데 31.7%였어요. 그 사이에도 벌써 2% 정도가 뛴 거기 때문에 우리가 준비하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현실적으로는 1인 가구 시대로 얼른 얼른 성큼성큼 지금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러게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우리가 뭐 앞선 시간에도 봤지만 이미 독일, 뭐 스웨덴, 핀란드가 40% 이제 상회에서 가고 있기 때문에 곧 우리도 그쪽으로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쵸. 네네. 그럼 1인 가구 OECD 주요국들의 좀 전망을 좀 한번 볼까요?
그렇죠. 좀 전망표를 좀 갖고 왔는데 이것도 재밌어요.
네네.
벌써 앞선 나라들은 1인 가구가 50% 가까이 육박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전망을 볼 필요도 없는데 그 뒤를 잇는 나라들을 좀 잘라봤습니다.
음. 그렇죠.
이렇게 그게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네네.
2020년도와 40년도 좀 비교표를 좀 가지고 왔는데 독일이 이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42.1%에서 2040년이 되면 45% 이상으로 이미 이제 절반으로 좀 가고 있고요.
독일도 이제, 네.
네, 일본은 우리의 기대대로 39.3%가 되리라고 기대하고 있고 우리가
또 뭐 우리나라는 또 일본의 질세라 엄청 <laughs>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질세라 37.9%로 바짝 쫓고 있습니다.
네.
무슨 순위표를 보면서 우리가 굉장히 달리기를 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레이스를 하는 건 아닌데 정말 비등비등하게 쫓아가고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쫓아가는데요. 청년 1인 가구가 느는 건지 아니면 노인 1인 가구가 느는 건지 이건 질적인 부분을 우리가 살펴봐야죠.
그런데 아마 일본과 한국은 아마 거의 고령화가 지금 너무 급속도로 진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작년에도 얘기를 했었지만 일본의 그 초고령 사회 진입이 정말 세계에서 유례 없는 속도로 정말 기록을 세우고 들어갔는데 그 기록을 또 깬 게 우리나라였기 때문에 지금 정말 고령화가 너무너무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어서 아마 고령자 1인 가구 비율이 그만큼 급속도로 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아주 이제 학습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유, 복습을 너무 잘했나?
예. 그러니까요.
<laughs> 네네.
쿨링 페이퍼가 아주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역시 예습은 중요합니다.
네.
그쵸? 그렇다면 우리나라 1인 가구 전망표 보면 되겠죠? 예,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럴 수가.
네네.
예, 우리의 기대대로, 예, 우리의 전망대로, 예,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네.
지금 이 표 한번 보시면 2005년도 결과하고 2050년도 결과 비교표거든요.
어휴. 세상에나.
예, 20대 이하 1인 가구가 2005년도만 해도요, 22.8%를 차지했는데요.
그러게요. 네네.
예, 어떻게 될까요? 2050년도가 되면, 예, 네, 7.5%로 줄어들고요.
완전 반대로 바뀌네요. 네네네.
자, 그 다음에 60대, 70대 이상 한번 볼까요? 70대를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어우, 70대가 어마어마해요.
네. 네, 2005년도에는 17.3%였는데, 예, 2050년도가 되면 우리 인구의 절반 정도가 사실은 60대 이상까지 포함을 하면 절반 이상이,
42.9%예요. 17.3%였는데, 네네. 그러네요. 절반 이상이라고 하기에도 너무 많은.
많은 노인 1인 가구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거의 60%입니다.
예. 근데 네, 이런 전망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60%에 달해요. 네.
사회복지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준비해야죠. 빨리 준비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에서 이런 통계치들을 우리가 입 벌리고 놀라는 사이에도 이미 우리 현실은 굉장히 빨리 바뀌고 있거든요.
네. 그쵸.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또 현장에서도 그렇잖아요.
네네. 네네. 그쵸, 그쵸.
지금 노인복지 사업 쪽 하고 계시니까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 저는 연구 쪽에서 또 우리 천 박사님은 또 현장에서 같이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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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네네.
사실은 이 표 만들면서 제가 깜짝 놀란 게 7.5%가 맞나고 몇 번 봤잖아요.
네, 맞습니다.
내가 잘못 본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네. 저희가 몇 번을 확인을 했죠.
예, 확인했잖아요.
네네.
예, 이렇게 청년 1인 가구, 아, 저출산 문제가 이렇게 오고 있구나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출산 문제. 네네. 정말 그 출산 문제를 저희가 한번 지역 소멸과 관련해서 한번 좀 더 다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우리가 한번 시간을 빼서 이 초저출산 문제에 대해서는 꼭 한번 제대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대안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초록 오렌지 TV가 초저출산 시대에 한번 정책을 제안해 보도록 하죠.
네. 저희 그때는 한번 좀 게스트를 한번 모시고 대담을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럴까요?
네.
예, 예.
그 지역 소멸에 대한 이야기, 그다음에 고령화 저출산에 대한 이야기, 그다음에 그 지역 소멸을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이제 지금까지는 저하고 교수님이 둘이서 계속 이렇게 수다처럼 떠들었지만 이제 좀 이제 게스트를 한번 모시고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만들어.
좋습니다. 네네. 네. 예. 지역 활동가 분들과 한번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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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그럼 저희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한번 어떤 지자체에서 이제 그런 1인 가구들을 위한 정책들을 하고 있다고 해서 가지고 오신 게 있었어요. 근데 보니까 대전광역시의 정책들이거든요.
네. 예.
근데 저 여기서 되게 지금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네. 어떤 걸 발견하셨을까요?
사업이 되게 다양하게 있고 부서들이 있는데 저 처음 보는 부서가 있어요.
네. 네.
성인지 정책 담당과가 있습니다.
아, 성인지 정책 담당관, 관이 있습니다.
정책 담당관이네요. 네네.
예. 우리가 이제 정책 담당관들이 지자체마다 있습니다.
이건 뭐죠? 네네.
실질적으로 별정직으로 뽑기도 하고요. 또 내부에서 승진을 하기도 하시는데요.
네네네.
예, 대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모범 사례죠. 성인지 정책 담당관이 있고요.
네.
여기서 하는 일이 바로 이제 여성 1인 가구의 안전장치 보급 사업입니다.
음.
여성들한테 물어봤습니다. 1인 가구들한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무엇이냐라고 물어봤더니 건강 문제, 안전 문제, 주거 문제, 3대 문제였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주거, 안전 가장 중요하지 않으세요?
그거는 세트로 거의 가지 않나요?
그렇죠. 주거와 안전은요, 따로 갈 수가 없는 문제잖아요.
네. 너무 무서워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안에 취약한 1인 여성 가구를 대상으로 범죄 예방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럼 여기서 안전장치를 보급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주로 어떤 걸까요?
지자체가. 예. 아, 그게 바로 이제 AI와 이제 또 만나기도 하는데요.
아, 우리가 예전에 계속 얘기했던 AI인가요?
예, 예. 그쵸. AI 기능이 탑재된 뭐 다양한 이제 뭐 도어 락이라든지 연결 시스템, 그리고 또 이제 서비스가 있습니다.
<laughs> 네네. 음,
밤길 안전 서비스, 안전요원을 파견해주는 서비스 등 다양한 서비스가 있거든요.
아, 오. 네네.
이제 각 지자체가 정말 벤치마킹을 하면 좋을 것 같은, 예, 그런, 예.
이건 누구나 그러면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인가요?
그렇죠. 예, 신청을 하면 이용할 수 있고요.
음, 네네.
그리고 또 이제 몰라서 신청 못하는 경우도 많아서 그거에 대한 홍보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쵸. 네네네.
그래서 예, 예, 그렇죠.
우리나라는 어쨌든 본인 신청주의가 기본이다 보니까 내가 신청하지 않으면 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예. 그래서 예, 이런 뭐 프로그램 위에서 잠자는 자는 보호받을 수 없는 거죠, 사실은.
네네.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야박하면 안 되죠. 국가가 잘 만든 정책을 잘 홍보할 수 있게끔.
네.
그래서 이제 성인지 정책 담당관이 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데요.
맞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하지만 또 정책 홍보도 하고 있고 사각지대를 또 피하기 위한, 진짜 만들지 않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 굉장히 좋은, 제가 보기엔 제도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네네. 음.
그래서 모든 지자체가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지역을 좀 많이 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럼요.
정말 이 사업을 좀 활성화시키려면.
그렇죠. 그리고 대전이 우리가 앞서서 통계도 봤지만 지역별 통계에서도 1인 가구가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그렇죠? 음. 아, 대전이.
그래서 예, 그러다 보니까 욕구 조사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
네네.
그 맞는 욕구에 따라서 또 정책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좀 선두적인 그런 영향을 또 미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굉장히 좀 의미가 있고요. 저는 실제적으로 청년 정책과가 있어서 예, 그래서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이렇게 만들고 있고 실행하고 있다는 게 예산이 잡혀 있다라는 게 되게 부럽더라고요.
네네. 네. 네, 그리고 되게 재미있는 사업명이 있어요.
네.
청춘 두두두 수요 두식회?
주식회. 예.
이게 뭘까요?
예. 왜냐면 이 1인 청년 가구들이 식습관이 생각보다 이렇게 좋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먹을 때 많이 먹고요. 그리고 참 내가 배가 안 고프면 굶기도 하고 또 귀찮아서 또 안 먹기도 하고.
제 얘기하시는 건가요?
아무리, 예. 네. 아무리 밀키트가 좋아도 또 혼자 있다 보니까 또 뭐, 예, 안 먹기도 하고.
<laughs> 맞습니다. 귀찮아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이런 청년 1인 가구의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이제 혼자 밥을 먹는다는 건 결과적으로 네트워크에서 많이 멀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귀찮아서 안 나가기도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관계망이 형성이 돼요.
맞아요.
그래서 같이 모여서 밥을 먹는 프로그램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아주 재밌게 만들어서 혼밥 청년 1인 가구에 그들이 모여서 식사도 하고 담소도 나눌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음. 네네. 네네. 어.
이런 프로그램 있으면 정말, 예, 참여하고 싶죠.
참여하고 싶네요. 네네.
그렇죠. 예, 예.
어쨌든 그러면, 어쨌든 그런 공간이 뭔가 확보가 되어 있다라는 얘기고, 거길 가면 같이 식사를 하면서 동네 친구를 만날 수도 있고, 네.
그럼요. 예. 그렇죠. 예. 만날 수 있죠. 그래서 1인 커뮤니티 센터들이 이제 곳곳에 이제 스팟처럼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정책적으로 좀 지원해주고 굉장히 적은 예산으로도 만족도가 높은 프로그램이거든요.
음, 네네네. 네. 음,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앞으로 하나씩 좀 좋은 프로그램 세세하게 좀 설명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오늘은 좀 전체적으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청년들 그 주택 임차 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 예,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고요.
네네. 이거 좀 중요하죠. 네. 네.
그리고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또 다르게 또 다른 영역에 또 준비가 돼 있는데요.
네네. 많이 하고 있고.
여기 부서 보세요.
네네.
가족 돌봄과, 성인지 정책 담당관, 청년 정책과, 또 노인복지과, 또 지역 공동체과, 사회적 경제과, 주택 정책과가 같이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직과.
이런 네트워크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1인 가구라는 전체 큰 대상을 놓고도 다양한 부서들이 유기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예.
네네네. 음. 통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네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많은 지자체들이 좀 벤치마킹도 하고 앞으로 좀 대전을 넘어서는 그런 뭐 강원도의 뭐 춘천, 원주, 강릉 또 다른 지자체들도 좀 많이 좀 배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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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내용을 보다 보니까 한번 원주시를 한번 좀 조사해봐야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좋죠.
네, 원주시에서는 1인 가구들을 위한 어떤 이렇게 이제 정책들이 펼쳐지고 있는지.
예, 예. 그렇죠. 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네.
그러면 저는 춘천편을 해서 한번 나중에 비교를 한번, 예.
네네. 정책 비교를 한번 해보는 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요. 이제 선거도 다가오는데요.
네네. 네네.
우리가 그런 정책 제안도 하면서 예, 좀 이 프로그램을 재밌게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이양 강원도 내에 있는 18개 시군을 저희가 다 다루지는 못하겠지만, 네, 정말 춘천, 원주 내지는 강릉 정도까지만 해봐도 한번 괜찮지 않을까?
그렇죠. 예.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네.
네네.
또 숙제가 생겼네요. 예.
저희는 자꾸 숙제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예.
네. <laughs>
이제 앞으로 1인 가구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나눌 예정이니까요.
네.
또 우리 또 청취하시는 분들이 보시면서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견 주시면 저희가 또 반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네. 네, 교수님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